오늘은 천간 중에 가장 섬세하고도 차가운 보석 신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금은 완성된 보석이에요. 반짝이고 아름답지만 동시에 차갑고 날카로운 기운을 지니고 있죠. 경금이 단단한 원석이라면 신금은 정제된 보석처럼 섬세하고 순수한 기운입니다. 그래서 외형은 아름답고 빛나지만 한편으로는 예민하고 외로움도 많은 기운이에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존재감이 뚜렷한 그런 천간이죠. 이제 신금이 다른 천간들과 만났을 때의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신금이 갑목을 만나면 마치 귀한 보석이 갑목이라는 나무 열매를 따서 수확하는 형상이에요. 갑목은 신금에게 재성이 되고 재물이 풍성해지는 구조죠. 특히 갑목이 신금 주변에만 있다면 복 많은 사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요. 갑목 옆에 기토가 있으면 갑기합이 되어버리죠. 그럼 갑목이 썩어버리는 격이 됩니다. 즉 있을 뿐 쓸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그림의 떡이 되는 거예요. 계절이 겨울이라면 갑목이 창고에 곡식을 가득 쌓아둔 모습이니 더없이 좋은데 갑목에 뿌리가 없거나 신금이 너무 강하면 갑목은 오히려 병이 되기도 해요. 즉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죠. 을목은 꽃이에요. 신금이 옆에 있으면 이 꽃을 베어버리죠. 아름다운데 잘라버리는 칼날이라 신금에게는 처궁과 손재의 걱정이 떠나지 않게 돼요. 특히 봄철에는 갑을목이 싹을 틔우는 시기인데 이때 신금이 나타나면 밑둥부터 싹둑 자르는 모습이 돼요. 가문이 끊기거나 부모와 단절되는 일도 생길 수 있다는 뜻이에요. 봄, 여름에는 꽃을 잘라버리고 겨울철이면 말라버린 나무만 남는 형상이라 허영과 망상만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돼요. 그래서 신금은 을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재성인데도 기신이 돼요. 아내 자리도 좋지 않고 도화살 기운도 강해서 연애 문제로 구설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 신금이 빛나려면 빛이 필요하죠. 그 빛을 주는 게 바로 병화예요. 그래서 신금은 병화를 만나는 걸 굉장히 반가워해요. 단 이 빛이 너무 가까우면 탈이 나요. 병화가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명성이 짧아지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명성이 오래가요. 또 병화가 길신이면 좋은 명성, 흉신이면 악명이 되죠. 계절에 따라 의미도 달라져요. 봄, 여름에 병화를 보면 신금은 예쁜 보석이 되고 가을, 겨울에 보면 달처럼 고고한 존재가 돼요. 특히 가을 이후, 즉 팔월에서 십이월 기간에 태어난 신금이 병화를 만나면 귀격이 됩니다. 정화는 작은 불이에요. 그래서 병화처럼 신금을 널리 비추진 못해요. 오히려 완성된 보석인 신금을 다시 녹이려 드는 격이 돼요. 이건 신금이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에요. 특히 여름철에 병정화가 투가 나면 성격이 괴팍해지고 포악해질 수도 있어요. 남들이 나를 몰라준다고 불평을 많이 하게 되고요. 단, 신금이 깨어진 그릇이라면 다시 녹여서 큰 그릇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대성할 수도 있죠. 다만 그 과정에서 큰 고통이나 수술 같은 일도 따르니 조심해야 해요. 신금에게 무토는 먼지를 뒤집어 쓴 보석이에요.
빛은 있지만 티끌 때문에 가려져요. 그래서 무토가 너무 강하면 신금은 땅에 묻혀버린 보석처럼 보이지도 않고 쓰임도 없게 돼요. 하지만 갑목이 함께 있으면 무토를 치워줘서 신금이 빛을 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대부격이 되는 구조입니다. 무토가 있어도 신금이 약할 경우엔 의지할 수 있긴 해요. 다만 이때 임수가 와도 무토가 방해해서 신금이 빛을 발하지 못하죠. 즉 조건이 안 맞으면 무토는 짐이 되는 존재예요. 기토는 진흙이에요. 진흙 위에 떨어진 보석은 빛나기가 어렵죠. 그래서 신금이 기토를 보면 격이 낮아진다고 봐요. 그래도 기토는 습한 땅이라 먼지는 없어요. 그리고 화기가 너무 세면 그 습기로 화기를 줄여주는 약신 역할도 해요. 신금이 약할 땐 어쩔 수 없이 기토를 의지하긴 해요. 다만 이건 부득이한 선택이에요. 근본적으로는 신금이 기토를 그리 좋아하지는 않아요. 경금은 신금의 형제예요. 근데 거친 원석 경금과 정제된 보석 신금이 함께 있으면 신금은 상처받고 깨질 수 있어요. 이럴 땐 둘 다 재련할 불이 필요해요. 특히 정화가 있으면 괜찮아요. 하지만 경금은 신금의 겁재라 친구이자 경쟁자예요. 손해를 끼치는 형제가 되기 쉬워요. 신금이 약할 땐 도움이 되지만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개의 신금이 나란히 있으면 마치 주옥이 서로 부딪히는 형상이 돼요. 서로가 서로를 더 돋보이게 하기도 전에 지나치게 경쟁하거나 상처를 입을 수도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신금과 신금이 만났을 때는 잘만 활용하면 서로의 예민함을 이해하고 섬세한 협업이 가능한 구조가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존심 싸움이나 경쟁 관계로 흘러가서 불화가 생기기 쉬운 조합이에요. 이때는 마치 예민한 두 사람이 나란히 있어 서로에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신금은 다른 신금을 싫어한답니다. 임수는 신금이 가장 좋아하는 존재예요. 깨끗이 씻어주고 광택을 내주는 물이 바로 임수죠. 봄, 여름이면 미완성된 보석이고 가을, 겨울이면 완성된 보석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기름 같은 존재예요. 단 겨울이면 얼어붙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이럴 땐 갑목이 함께 있어야 부기격이 됩니다. 즉 임수는 신금에게 최고의 조력자예요. 계수는 습기나 안개 같은 존재예요. 맑은 물도 아니고 흐르지도 않아서 신금을 제대로 씻어주지 못해요. 오히려 탁하게 만들고 빛을 가리죠. 그래서 신금이 빛을 못 내고 자꾸만 불만이 생기게 돼요. 겉으론 반짝이는 줄 아는데 실제로는 광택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과대평가되기도 하고 인정받지 못해 억울함도 많이 느껴요. 여름에는 물 기운이 더 약해져서 사고방식도 왜곡되기 쉬워요. 이렇게 신금은 섬세하고 빛나는 존재지만 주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무언가가 너무 많아도 너무 부족해도 제 가치를 발휘하기 어렵죠. 그래서 주변의 조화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천간입니다. 지금까지 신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